안녕하세요, 엑셀레이터입니다. 오늘 어떤 걸 할 거냐면요, 여기에 사원명부가 있어요. 총 76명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여기에 성명에 제가 일부러 그 이름 뒤에다가 괄호 열고 구매팀이라고 괄호 닫고 이렇게 되어 있죠. 여러분들이 참고로 해서 나중에 연습할 때 유용하게 쓰라고 해놓은 겁니다. 당연히 실무에선 이렇게 되지 않겠죠. 여기 보고서 시트를 먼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제가 구매팀을 선택을 하게 되면요, 여기에 목록에 구매팀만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뭐 기획팀을 선택을 하면요, 여기에 기획팀만 이름이 나오죠. 이렇게 오늘 배울 게 바로 이런 거, 목록이 부서에서 선택한 성명 목록만 나오게 하는 게 오늘 바로 할 거예요. 여기에 필터링 시트를 보시면요, 기획팀만 나와 있네요. 여기에 보시면은 기획팀이 선택이 되어 있죠. 여기서 생산관리팀 선택을 하게 되면은 생산관리팀만 이렇게 필터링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얘는요, 사원 명부에서 필터링한 결과값입니다. 알겠죠? 그러면요, 참고해서 여기서 한 번 더 메커니즘을 살펴보자면요, 원본 데이터 사원 명부가 있죠. 필터링을 합니다. 그러면 필터링 결과값이 나오겠죠. 뭐 예를 들어서 구매팀으로 필터링을 하면은 이 구매팀의 필터링 결과값이 나옵니다. 그 필터링의 결과값으로 유효성 검사 목록을 만드는 게 오늘 최종 목표가 되겠습니다. 당연히 여기 위에 있는 원본 데이터 유효성 검사 목록 바로 가는 것도 됩니다. 하지만 너무 어려워요. 지금요, 우리가 지금 배워야 될 선행학습도 이렇게 네 가지나 됩니다. 그런데 배열 수식까지 더해져서 난이도가 너무 어려워집니다. 엑셀 고급 사용자만 거의 할 수 있는 수준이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얘가 현실성이 없다라고 판단을 해서 밑의 메커니즘, 원본 데이터에서 필터링 결과값, 유효성 검사 목록 이렇게 활용하는 강의로 가고자 한 겁니다. 오늘 강의는요, 총 3강의로 구성을 했습니다. 강의 1은요, 이렇게 선행학습과 부서별 성명 유효성 검사 목록 모두 결합된 풀 버전으로 하나 할 거고요. 이제 두 번째 강의는요, 선행학습만 따로 강의를 할 겁니다. 이 선행학습을 아시는 분들은 그냥 바로 강의 3으로 넘어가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강의를 분리하게 된 겁니다. 그럼 이제 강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중복된 항목 제거에 대해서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부서가 있어요. 여기 부서는요, 사원명부에 있는 이 부서의 이 부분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가지고 온 거예요. 부서가 있는데 구매팀이 여러 개 있습니다. 저는 부서 리스트를 만들고 싶어요. 어떤 부서가 있는지. 그럼 구매팀 하나만 나오면 되겠죠. 여기서 컨트롤 시프트 방향키 아래로 눌러서요. 자, 컨트롤 C를 합니다. 여기서 붙여 넣기를 한 다음에 데이터에 가서요, 중복된 항목 제거를 누릅니다. 여기에 내 데이터의 머리글 표시가 체크되어 있어야 됩니다. 지금 상황은요, 여기에 부서가 필드명이 맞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체크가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확인을 누릅니다. 그러면요, 이렇게 중복된 항목이 제거가 잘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시면요, 중복된 항목 제거 자동 업데이트가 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서 만약에 새로운 팀이 신설됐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TFT 팀이라는 게 새로 만들어졌어요. 그러면요, 보세요. 지금 여기 TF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또 결국에는 복사 붙여넣기 한 번 더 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기 한 다음에 또 한 번 더 해줘야 돼요. 중복된 항목 제거 확인했어요. 어려운 건 아니지만 이렇게 귀찮게 한 번 더 해줘야 된다라는 거. 뭐 부서라는 게 뭐 계속 자주 생기고 자주 없어지는 건 아니지만 꼭 이렇게 팀이 생기거나 했을 때는 이렇게 해줘야 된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유니크 함수에 대해서 해볼게요. 유니크 함수는요, 안타깝게도 MS365 버전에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필드명을 복사를 해주고요. 자, 는을 해주고요. 괄호 열어주고요. 이 부분을 누르고 컨트롤 시프트 방향키 아래로 눌렀습니다. 여기에 부서 필드 괄호하고 대괄호하고 부서라고 나오죠. 이렇게 잡았습니다. 엔터 했습니다. 이렇게 TF팀까지 현재 나와 있어요. 그런데 제가 TFT 이 팀이 한번 또 더 만들어졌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자, 이렇게 팀이 하나 추가가 됐습니다. 그러면요, 당연히 표에서 자동으로 TFT 이 팀까지 인지를 하면서 여기 보세요. TFT 이 팀이 자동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시죠? 함수의 가장 큰 장점, 이건 유니크 함수의 장점이라기보다는요, 함수 자체의 장점이죠. 함수의 가장 큰 장점인 자동 업데이트가 된다라는 거 알겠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sort 함수와 혼합 사용도 가능합니다. Sort 함수가 정렬 함수죠. SORT 괄호 열고요. 자, 여기서 쉼표를 해주고, 자, 이렇게 함수 마법사 한번 써볼게요. 여기서 인덱스, 여긴 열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1입니다. 제가 내림차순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이렇게 내림차순으로 쭉 정렬이 된 게 보이시죠? 여기서 그냥 1을 하게 되면은 오름차순입니다. 이렇게 함수의 또 하나의 큰 장점이 뭡니까? 함수는 혼합 사용이 가능하죠. 중복 사용이 가능하죠. 이렇게 sort 함수와도 결합도 가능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름 정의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이름 정의는요, 특정 셀 또는 범위에 특정 이름을 지정하는 방법입니다. 이름 정의의 방법에는요, 이름 상자에 직접 입력을 하는 방법과 정의된 이름 메뉴에서 만들기가 있습니다. 먼저 특정 셀이라는 건요, 그냥 하나를 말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 예를 들어서 여기 하나를 찍고요. 그리고 이름 상자에 직접 입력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면 이름 상자라고 나오는 게 보이시죠? 여기를 클릭을 하시고요. 제가 날짜라고 하고 엔터를 쳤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는을 하고요, 날짜하고 엔터를 쳤어요. 그러니까 여기 날짜의 일련 번호가 나오죠. 여기서 간단한 날짜로 바꿔주고요. 자, 여기서 제가 만약 2020 빼기 12 빼기 1을 했다. 엔터 했어요. 이렇게 따라 바뀌는 게 보이시죠? 여기에 있는 거를 그대로 가지고 오겠다, 뭐 그런 뜻이에요. 이 부분을요, 이렇게 성명이라고 이름 정의를 하겠습니다. 자, 성명을 했어요. 꼭 는을 해줘야 됩니다. 엔터를 했습니다. 홍길동 나옵니다. 또 뿐만 아니라 바로 F3키를 누르게 되면요, 여기에 보세요. 성명하고 날짜가 있죠. 이렇게. 자, 여기서 확인을 했어요. 성명하고 엔터 했습니다. 이렇게 또 홍길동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 이름이 바뀌면은 아무개 하면은 이렇게 아무개로 바뀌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름 정의는 특정 부분을 셀 주소를 외울 필요가 없죠. 이름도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름이 지정이 됐을 때 지우는 것도 필요합니다. 지우는 거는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름 상자에서 지워봐야 안 지워집니다, 여러분. 자, 수식에 갑니다. 수식에서 이름 관리자가 있어요. 여기에서 지우셔야 됩니다. 자, 날짜와 컨트롤 키 누르고 성명을 누르고요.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확인을 했어요. 닫기. 자, 이러면요, 이제 여기 클릭을 해보셔도 이름 상자에 이름이 나타나지 않죠. 이름이 지워졌다는 말입니다. 그럼 이제 범위의 특정 이름을 지정하는 방법 똑같아요. 범위를요, 드래그를 한 다음에 이름 상자에서 자, 성명이라고 엔터했어요. 여기서 는을 하고요, COUNT, count A 함수를 써서요, 성명이라고 적어주겠습니다. 성명 하고요, 괄호 닫고, 괄호 닫으니까 자동으로 이 부분이 빡 잡히는 게 지금 보이시죠? 엔터 했어요. 아, 여기는 14명이 있네요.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겁니다. 특정 부위를 함수 안에 이렇게 사용을 하면요, 범위에다가 이름을 지정을 하면요, 이렇게 일일이 드래그를 해주지 않아도 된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럼 이제 정의된 이름 메뉴에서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다른 메뉴에 있다면 이렇게 수식으로 갑니다. 여기서 이름 관리자 이렇게 눌렀을 때 새로 만들기를 하셔도 되고요.
자, 이름 정의에서 이렇게 이름 정의를 클릭을 하셔도 됩니다. 여기 이름이 있죠. 뭐 성명이, 자, 혹시 겹치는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성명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참조 대상에서요, 이렇게 범위를 드래그 해 주시는 게 가장 기초적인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유효성 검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효성 검사라는 건요, 입력 제한을 위함입니다. 여기 보시면요, 성별의 남과 남자라는 게 있죠. 딱 봐도 사람이 봤을 때는 같은 데이터입니다. 맞죠? 그렇지만 엑셀은요, 남과 남자는 분명히 다른 데이터이기 때문에 다르게 판단을 합니다. 여기서 보세요. 차이가 생기죠. 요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월과 월요일은 사람이 봤을 때는 같은 요일이지만 엑셀이 봤을 때는 다른 요일인 겁니다. 부서도 마찬가지, 총무팀, 총무부 분명히 엑셀로 봤을 때는 다른 데이터가 되는 겁니다. 이런 입력 오류를 막고자 유효성 검사라는 게 생겨난 겁니다. 자, 여기서 보세요. 데이터에 가서요, 여기서 이 데이터 유효성 검사가 있죠. 이렇게 클릭을 하면요, 모든 값이 나와요. 여기서 목록을 선택을 합니다. 목록이 나오게끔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목록의 구분은요, 쉼표로 합니다. 자, 먼저 남이라고 하고요, 쉼표를 하고요, 자, 여로 했습니다. 엔터 했습니다. 목록을 선택을 보세요. 누르니까 남녀가 선택이 되게끔 되죠. 이렇게 선택을 해서 남만 입력을 할 수 있도록, 남자는 입력을 못하도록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서 타이핑을 직접 할 수도 있어요. 그냥 자, 여라고 하고 엔터를 했어요. 여는요, 분명히 목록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허용을 해줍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다가 남자하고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엔터 했습니다. 이렇게 이 값은 이 셀에 정의된 데이터 유효성 검사 제한에 부합하지 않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입력의 제한을 막기 위함입니다. 요일도 마찬가지겠죠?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데이터 유효성 검사 목록으로 하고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엔터를 했습니다. 그러면요, 이렇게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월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 모든 값을 자, 목록으로 하고요. 여기서 1, 쉼표 2, 쉼표 3, 쉼표 4, 5, 6, 7, 8, 9, 10, 11, 12 엔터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선택을 12까지 할 수가 있게끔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유효성 검사 목록을 사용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목록으로 입력을 제한하는 경우 목록을 선택할 수 있다. 편하다. 네.
원래 목적은 목록에 있는 항목만 입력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목록 외에는 다른 항목을 입력을 못하게 하는 입력 제한을 위함인 거예요. 이게 원래 목적입니다. 그런데 목록 선택의 편리성을 위한 목적으로 더욱 활용된다. 원래는 입력 제한을 위한 거지만은 클릭을 해서 마우스로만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편합니다. 이런 편함 때문에 유효성검사 목록이 사용된다는 말이에요. 즉 원래의 목적인 입력 제한보다 목록 선택의 편리성으로 더 많이 활용된다. 그러면요, 이제 목록 선택 방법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직접 입력, 비교적 변화가 적은 항목들 선택 시라고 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남자 여자는요, 이게 10년이 지나도 남자 여자 아닙니까? 맞죠? 변할 우려가 없다라는 겁니다. 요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월, 화, 수, 목, 금, 토, 일. 내년에 뭐 요일이 하나 더 생깁니까? 아니죠. 월 같은 거 내년에 월이 하나 더 생깁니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건요, 직접 입력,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쉼표로 구분해서 하는 직접 입력을 하시는 게 오히려 더 좋습니다. 자, 그런데 범위 입력이라는 게 있습니다. 변동성이 큰 항목이라고 제가 해놨죠. 항목을 관리하기 용이하다. 항목이 입력된 공간이 필요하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가서요, 모든 값을 목록으로 바꿔주고요. 여기 클릭을 한 다음에 이렇게 잡아주는 겁니다. 즉 여기에 있는 것들을 목록으로 사용을 하겠다라는 뜻이에요. 확인을 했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ABC가 나오죠. 여기서 만약에 제가 여기다가 BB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변경을 해주면요, 여기서 BB가 나오게 되죠. 알겠죠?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뭐 D를 하나 했다. 이거는 나오지 않습니다. 추가가 되는 것은 offset함수, 나중에 배울 건데 offset 함수를 사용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서 관리만 해주면 여기가 자동으로 바뀌죠. 이게 변동성이 큰 항목 바꿔주면은 여기 자동으로 굳이 유효성 검사 안에 들어갈 필요 없이 여기서만 바꿔주면 된다라는 거. 하지만 보세요. 분명히 이렇게 공간이 필요하죠. 자, 여기서 입력된 공간이 필요하다. 자, 이제 이름정의 입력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름정의 이 부분을요, 제가 이 부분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찍고요. 품목이라고, 자, 품목하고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이름 정의를 했죠. 다른 곳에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 가서요, 여기를 목록으로 바꾼 다음에 F3키를 누르게 되면 이름 상자에 정의된 이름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품목을 선택하고 확인을 하겠습니다. 확인했어요. 그럼 보세요. 여기에 나오죠. 이름 정의. 아까 앞 시간에 이름 정의를 범위를 이름 정의하는 거 배웠었죠. 그거를 활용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offset 함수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품목의 개수를 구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3개죠. 그런데 이제 내일은 품목이 하나 더 늘었어요. 그래서 D가 추가가 됐어요. 이럴 땐 4개죠.
다음 날은 E가 또 하나 추가가 됐어요. 다음 날은 5개죠. 이렇게 범위가 지금은 이만큼만 잡아야 되지만 내일은 이만큼을 잡아야 되고요. 그 다음 날은 이만큼 잡아야 됩니다. 즉 여기에 품목이 들어가 있는 개수만큼 범위로 하고 싶다라는 말입니다. 알겠죠? 동적 범위 활용을 위한 offset 함수는요. 자, 동적 범위, 셀 개수가 일정하지 않은 범위, 방금처럼 그럴 때 사용이 되고요. 결과값이 범위의 형태로 인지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B3에서 B5, 이게 offset 함수의 결과값이라는 겁니다. 이런 결과값을 그냥 사용은 못합니다. 솔직히 MS365에서는요 이런 게 허용이 됩니다. 하지만 일반 버전에서는 이렇게 했을 경우에 그냥 는을 하고 B3에서 B5 했죠? 에러가 뜹니다. 그런데 MS365는 이렇게 되기는 돼요. 자, 그래서 항상 offset 함수는요 다른 함수랑 같이 사용이 됩니다. 그럼 직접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count count A 함수를 하고요. 자, offset 괄호를 열겠습니다. 여기서 복잡하니까 함수 마법사를 사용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수 1은요 범위 시작 지점입니다. 여기서 범위 시작 지점은 여기서부터죠. 여기를 찍어줍니다. 절대 참조를 지금은 안 해줘도 되지만 될 수 있으면 해주는 게 좋아요. 자, rows입니다. 생략이 가능합니다. 칼럼도 생략이 가능합니다. 여기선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 얼마 높이만큼, 지금 총 몇 개의 높이만큼, 총 한마디로 여기서 몇 개를 할 거냐 이 말인 거예요. 3개를 할 거야. 3개를 해야 되죠. 그런데 지금은 3개지만 내일은 4개가 될 수도 있죠. 이럴 때는요. 자, count count A 함수를 써서요. 이렇게 찍어줍니다. 괄호를 닫았어요. 4개가 됩니다. 하나, 둘, 세 개, 네 개, 즉 필드명까지 잡아버리죠. 그러니까 필드명 개수는 하나 빼줍니다. 이렇게 빼기 1을 해줍니다. 그러면 3이 되죠. 자, 여기서 열은 몇 개를 사용할 거냐? B열 하나만 사용을 할 거야. 이렇게 해줍니다. 만약에 두 개를 해줘버리면요, 여기서부터 요렇게 C열까지 잡아버립니다. 자, 하나만 할 거야. 확인을 해줍니다. 아, 지금 제가 마지막 이 바깥의 count A 함수의 괄호를 닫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괄호를 닫아줄까 이 말인 겁니다. 그래, 이거 닫아. 엑셀 이거 닫아. 됐어요. 3개 나오죠. 만약에 여기에 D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4가 되죠. E라고 했어요. 다시 5가 되고요. 다시 지우게 되면 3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요, 이 offset 함수를요 이용해서 품목 유효성 검사가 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름 정의를 해야 됩니다. 여기서 자, 다른 메뉴에 있다면 수식으로 가서요, 이름 관리자에 갑니다. 여기에서 새로 만들기 품목이라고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품목이라고 하고요. 참조 대상, 자, 이렇게 좀 크게 해보겠습니다. 길이를 길게 하고요. 는을 하고요.
offset 하고요. 괄호를 열고요. 여기서 첫 셀을 찍어줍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offset 함수 시트의 B3, 여기는 자동으로 절대 참조가 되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만히 놔두고요. 찍어만 주고 쉼표를 하나, 둘, 세 개를 해줍니다. 제가 외울 때 보세요. offset함수 시작 셀 쉼표 3개, count A 함수 COUNT count A 함수를 해주고요. 괄호 열고요. B열을 찍어줍니다. 괄호를 닫고요. 빼기 1을 해줍니다. 왜? 품목이 여기에 품목 진짜 실질적으로 품목 ABC를 제외한 다른 데이터가 몇 개 들어있어요. 품목 하나 들어있죠. 그렇기 때문에 빼기 1을 해줍니다. 위에 다른 것들이 막 적혀 있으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두 개가 적혀 있으면 빼기 2를 해줘야 되겠죠. 자, 쉼표를 해주고요. 열은 하나만 있다. 괄호 닫고 엔터를 해줍니다. 자, 확인을 해줍니다. 품목 2가 들어갔죠. 이름 정의가 잘 됐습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에 갑니다. 여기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 목록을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다가 F3키를 눌러서요. 품목 2 offset 함수를 활용해서요. 품목 2를 만들어 줬습니다. 확인을 하고 확인을 해줍니다. 그러면요. 지금 여기를 보세요. ABC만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D를 했어요. 그러면요. 품목 개수가 4개로 바뀌면서 4개가 다 나옵니다. E 했어요. 이렇게 E까지 나오죠. F 하면은 F까지 나오고요. 다시 지워주면은 다시 ABC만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offset 함수, 동적 범위를 활용한 offset 함수를 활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